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뇌출혈이나 뇌경색은 어쩔 수 없는 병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삼십 년간 뇌혈관 노화를 연구해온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저는 김도현 박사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뇌혈관이 왜 터지고 막히는지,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을 막을 수 있는지 연구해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뇌출혈은 사실 멸종시킬 수 있는 병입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가는 분들 이야기를. 그런데 정말 갑자기 생긴 병일까요? 아닙니다. 모든 뇌출혈에는 반드시 전조 증상과 원인이 있어요. 다만 우리가 모르고 지나쳤을 뿐입니다. 제가 연구한 수백 명의 사례를 보면 뇌출혈로 쓰러진 분들은 모두 공통점이 있었어요. 혈관이 서서히 약해지는 신호를 무시했다는 점입니다. 머리가 자주 아프거나 어지럽거나 목이 뻣뻣하거나 이런 증상들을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겼던 거죠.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이런 신호들을 미리 알아채고 생활을 바꾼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제가 상담한 많은 분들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기름낀 혈관을 시원하게 씻어내는 방법입니다. 복잡한 치료법이 아니라 일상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이에요. 지금 당장 시작하면 평생 건강한 혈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미 고혈압이나 당뇨 진단을 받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올바른 관리 방법만 알면 충분히 회복 가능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들은 모두 과학적 근거가 있는 방법들입니다. 삼십 년간의 연구 결과와 실제 사례들을 바탕으로 검증된 내용들이니까 믿고 따라해 보세요. 이런 이야기 처음 들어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얼마 전에 지인의 소개로 만난 박은희 육십이 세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몇 달 전부터 늘 머리가 무겁고 어지럽다고 하셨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면 머리가 지끈거리고 목 뒤가 뻣뻣해서 고개를 돌리기 힘들다고 하셨죠. 주변에서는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거라고 했고 본인도 큰 병은 아니겠지 하고 그냥 넘기셨어요. 두통약 먹으면 좀 나아지니까 별것 아닌 줄 알았던 거죠. 그런데 건강검진을 받고 나서 깜짝 놀라셨어요. 동맥경화 초기라는 결과가 나온 거예요. 처음에는 믿기지 않으셨대요. 자신은 큰 병에 걸릴 리 없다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검사 결과는 명확했어요. 혈관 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박은희님은 제 조언에 따라 작은 생활 습관을 바꾸기 시작하셨어요. 뭘 바꿨냐고요? 정말 간단한 것들이었어요. 매일 저녁 과식하던 습관을 줄이고 하루 삼십 분씩 집 근처를 걷기 시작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한 달 만에 아침 두통이 사라졌고 석 달 후에는 혈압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어요. 육 개월 뒤 재검사에서는 혈관 상태가 눈에 띄게 개선됐다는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저도 연구자로서 수많은 사례를 봤지만 이런 변화를 볼 때마다 놀라워요. 사람의 몸은 정말 대단해요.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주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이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박은희님처럼 여러분도 지금부터 생활을 바꾸면 뇌출혈 같은 큰 위험을 충분히 피할 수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육십 대든 칠십 대든 변화는 언제든 가능합니다. 뒤에 나올 가장 중요한 실천법들을 놓치시면 지금까지 건강을 지키려던 모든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고 운동 습관을 더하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출혈과 직접 연결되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고혈압입니다. 고혈압이 왜 무서우냐면 혈관벽을 지속적으로 압박해서 미세한 틈을 만들기 때문이에요. 마치 풍선에 계속 바람을 넣으면 어느 순간 터지는 것과 같은 원리죠. 대한뇌혈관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고혈압 환자의 뇌출혈 위험은 정상인보다 네 배 이상 높다고 나와 있어요. 네 배라는 숫자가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죠? 제가 상담한 이재훈 육십구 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고혈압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어요. 약간 높은 정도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러다가 어느 아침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초기 치료로 생명은 구했지만 왼쪽 팔에 힘이 잘 안 들어가는 후유증이 남았습니다. 혈압 관리는 정말 간단해요. 가정용 혈압계 하나만 있으면 돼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측정하고 수치를 기록해 보세요. 백삼십오 버 팔십 이상이면 주의해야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증상이 없어도 절대 정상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고혈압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은 혈압을 얼마나 자주 확인하시나요? 한 달에 한 번도 안 재신다면 지금 당장 혈압계부터 장만하세요. 두 번째는 흡연이에요. 담배 한 개비 피울 때마다 여러분의 혈관이 조금씩 망가져요. 담배 속 독성 물질들이 혈관벽을 직접 공격하거든요. 혈관이 약해지면서 터질 위험이 높아지는 거죠.
국립암센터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뇌출혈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고 나와 있어요. 하루에 한 갑씩 피우는 분이라면 위험도는 더 높아집니다. 최성호 오십팔 세님은 젊을 때부터 하루 한 갑씩 피우셨어요. 건강검진에서 뇌동맥류가 발견됐을 때도 담배 때문이라는 걸 믿지 않으셨죠? 하지만 금연을 시작한 후 일 년 뒤 재검사에서는 위험도가 크게 줄어들었어요. 혈관이 스스로 회복한 거예요. 금연은 혼자 하기 어려워요. 금연 보조제나 상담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세요. 주변에 금연 선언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전자담배로 바꾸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전자담배도 혈관에는 똑같이 해롭습니다. 혹시 아직 담배 끊지 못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오늘부터라도 시작하세요. 늦지 않았어요. 세 번째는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기름진 음식과 과식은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을 차곡차곡 쌓아 올려요. 마치 하수구에 기름때가 끼는 것처럼요. 혈관이 좁아지면 압력이 올라가고 결국 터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서울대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포화지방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뇌혈관 손상이 가속화된다고 나와 있어요. 특히 우리가 좋아하는 삼겹살, 치킨, 튀김류가 문제예요. 김영희 육십오 세님은 늦은 밤마다 치킨과 족발을 즐기셨어요. 맛있으니까 참기 어려우셨던 거죠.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고지혈증 판정을 받으셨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의 두 배를 넘었거든요. 다행히 식단을 바꾸신 후 육 개월 만에 수치가 크게 개선됐어요. 뭘 바꾸셨냐면 저녁에는 채소 위주로 드시고 고기 대신 생선을 늘리셨어요. 간식도 과자 대신 견과류로 바꾸셨고요. 채소, 생선, 통곡물 위주의 식단으로 바꿔보세요. 하루 한 끼는 반드시 채소가 절반 이상 되도록 구성하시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건강식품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영양제 아무리 많이 먹어도 기본 식단이 엉망이면 소용없어요. 여러분은 하루에 채소를 얼마나 드시나요? 고기보다 채소가 더 많이 들어간 식사를 하고 계신가요? 네 번째는 운동 부족이에요. 우리 몸은 움직여야 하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혈액이 끈끈해져서 혈전이 잘 생겨요. 혈전이 뇌혈관을 막으면 뇌경색, 혈관을 터뜨리면 뇌출혈이 됩니다. 세계보건기구 보고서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만으로도 뇌졸중 위험을 삼십 퍼센트 줄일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삼십 퍼센트라는 수치가 얼마나 큰 차이인지 생각해 보세요.
윤정수 칠십 세님은 은퇴하신 후 운동을 거의 하지 않으셨어요. 집에서 티비만 보시며 지내셨죠? 그러다가 건강검진에서 목 쪽 혈관이 좁아졌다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혈액순환이 안 돼서 혈관벽이 두꺼워진 거였어요. 이후 매일 아침마다 삼십 분씩 집 주변을 걸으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숨이 차셨지만 한 달 후부터는 걷는 게 즐거워지셨대요. 삼 개월 후에는 혈압도 안정되고 혈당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어요. 운동은 복잡할 필요 없어요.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만 해도 충분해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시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갑자기 무리한 근력 운동을 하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얼마나 걸으셨나요? 만보 걷기가 힘들다면 먼저 삼천 보부터 시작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과음입니다. 술은 혈압을 올리고 혈관벽을 약하게 만들어요. 특히 한 번에 많이 마시는 폭음이 가장 위험해요. 술 마신 다음날 혈압이 확 올라가는 경험 해보셨죠? 그게 바로 혈관에 무리가 가고 있다는 신호예요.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과음하는 사람은 뇌출혈 위험이 두 배 이상 증가한다고 나와 있어요. 특히 소주나 양주처럼 독한 술을 자주 마시면 위험도가 더 높아져요. 박성민 오십오 세님은 매일 소주 한 병씩 드셨어요. 스트레스 해소용이라고 하셨는데 어느 날부터 머리가 자주 아프고 어지러우셨대요. 뇌출혈 전조 증상이었어요. 다행히 금주를 시작하신 후 증상이 사라지고 건강이 회복됐어요. 술은 주 일 회 이내 한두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매일 마시는 습관이 있다면 하루 걸러 하루로 줄이고 그 다음엔 일주일에 두 번, 최종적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여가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적당한 음주라는 건 없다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습관이 되면 위험합니다. 혹시 술 줄이기가 가장 힘드신가요? 술 대신 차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이에요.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압을 높이고 혈관 손상을 유발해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이런 현상이 더 심해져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이십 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를 보면 만성 스트레스가 뇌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이라고 밝혔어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혈관을 직접 손상시킨다는 거예요. 이은정 육십 세님은 작은 사업을 하시면서 매일 스트레스에 시달리셨어요. 밤늦게까지 일하고 새벽 세 시에나 잠자리에 드시는 생활이 반복됐죠. 그러다가 혈압이 백팔십까지 치솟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이후 명상과 규칙적인 수면을 시작하셨어요. 밤 열 시에는 반드시 잠자리에 들고 아침에 십 분씩 심호흡을 하는 시간을 가지셨어요. 삼 개월 후에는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크게 좋아졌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잠들기 전에는 가벼운 호흡법을 활용해 보시고요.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칠 초 참았다가 팔 초에 걸쳐 입으로 내쉬는 방법이 도움이 돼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잠이 안 온다고 수면제를 장기간 복용하지 마세요. 생활습관 개선이 우선이에요. 여러분은 하루 평균 몇 시간 주무시나요? 여섯 시간 이하라면 지금부터라도 수면 시간을 늘려보세요. 이렇게 여섯 가지 위험 요인을 막는 것이 뇌출혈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이제는 생활 속에서 어떻게 뇌혈관을 적극적으로 지킬 수 있는지 더 구체적인 실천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압자가 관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정용 혈압계 하나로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어요. 요즘 혈압계는 이만 원 정도면 좋은 것으로 살 수 있거든요. 매일 수치를 기록하는 게 중요해요. 그냥 재기만 하면 금세 잊어버리거든요. 측정할 때는 반드시 같은 시간대에 해야 정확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온 후 오 분 정도 안정을 취한 다음 재세요. 저녁에는 저녁 식사 두 시간 후가 좋아요. 술 마신 날이나 운동 직후에는 수치가 부정확하니까 피하시고요. 혈압 수치를 보실 때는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구십 이상이면 주의하셔야 해요. 백삼십에서 백삼십구 사이도 경계선이니까 관리가 필요하고요. 집에 혈압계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이번 주 안에 꼭 하나 장만하세요. 금연 습관 정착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담배를 끊고 삼 개월 이상 지나면 혈관 탄력이 회복되기 시작해요. 육 개월 후에는 혈액순환이 눈에 띄게 좋아지고 일 년 후에는 뇌졸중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금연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이 술자리예요. 분위기에 휩쓸려서 한두 개비라도 피우면 지금까지의 금연 효과가 완전히 무너져요. 그러니까 술자리에 가실 때는 미리 주변 사람들에게 담배 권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금연을 성공하려면 가족이나 지인에게 금연 선언을 하는 게 도움이 돼요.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으세요. 금연 도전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패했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 번 시도하는 것도 성공의 과정이에요. 올바른 식단 관리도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잡곡밥, 채소, 생선 이 세 가지만 늘려도 혈관 건강이 크게 좋아져요. 흰쌀밥 대신 현미나 보리가 들어간 잡곡밥으로 바꾸시고 매 끼니마다 채소를 반찬의 절반 이상으로 구성하세요. 생선은 일주일에 삼 번 이상 드시는 게 좋아요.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등 푸른 생선이 특히 혈관에 좋거든요.
반면에 가공식품과 인스턴트는 최대한 피해야 해요. 라면, 햄, 소시지 같은 가공 육류에는 나트륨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실천 방법으로는 하루 한 끼는 반드시 채소 위주로 구성해 보세요. 점심이나 저녁 중 한 끼는 채소 샐러드나 나물 반찬을 주요리로 만드시는 거예요. 오늘 드신 식사 중에서 가장 건강한 음식은 무엇이었나요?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혈전 생성을 막아줘요. 걷기, 가벼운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이 뇌혈관에는 최고예요. 근력 운동보다는 숨이 약간 찰 정도의 유산소 운동이 더 효과적이에요. 운동할 때 주의할 점은 갑작스럽게 격한 운동을 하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집 주변을 천천히 걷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하루 삼십 분이 힘들면 십 분씩 세 번으로 나눠서 해도 효과는 똑같아요. 실천 방법으로는 하루 삼십 분 걷기를 추천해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고 버스 정거장 하나 전에서 내려서 걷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가장 즐겨 하시는 운동은 무엇인가요? 없으시다면 오늘부터 걷기 운동을 시작해 보세요. 정기 건강검진도 정말 중요해요. 뇌혈관은 문제가 생겨도 초기에는 증상이 없어요. 경동맥 초음파나 뇌혈관 촬영 같은 검사로만 조기에 발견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검사들이 비싸 보이지만 뇌출혈 치료비와 비교하면 정말 저렴해요. 사십 세 이후라면 최소 이 년에 한 번은 혈관 관련 검사를 받아보세요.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시다면 일 년에 한 번은 꼭 받으셔야 해요. 증상이 없다고 미루시면 정말 위험해요. 미리 발견하면 간단한 치료로도 충분히 해결되거든요. 마지막으로 건강검진 받으신 게 언제인가요? 이 년 이상 지났다면 이번 달 안에 예약하세요. 스트레스 관리와 숙면도 빼놓을 수 없어요. 스트레스는 혈관을 직접 공격하는 독과 같아요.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혈압이 확 올라가는 경험 해보셨죠? 그런 일이 반복되면 혈관이 견딜 수 없어요. 간단한 명상이나 심호흡만으로도 스트레스를 크게 줄일 수 있어요. 하루에 십 분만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처음에는 집중이 안 되겠지만 일주일만 계속해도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수면은 일곱 시간 이상 자는 게 좋아요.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휴대폰이나 티비 보는 것을 멈추시고 침실 온도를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로 맞춰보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따뜻한 물로 가벼운 샤워를 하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돼요. 혈관에 좋은 영양소 섭취도 신경 써보세요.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견과류, 항산화 성분이 많은 베리류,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같은 과일들이 혈관 건강에 특히 좋아요. 하루 한 줌의 견과류와 한두 개의 과일만 추가해도 큰 도움이 돼요. 이제 마무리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지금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뇌출혈을 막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얻은 가장 중요한 깨달음을 여러분과 나눴어요. 뇌출혈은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병이 아니라 올바른 관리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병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상식들이 있어요. 나이가 들면 혈압이 높아지는 게 당연하다거나 머리 아픈 건 그냥 참으면 된다거나 유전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런 생각들이 오히려 여러분을 위험하게 만들고 있어요. 올바른 관리는 이런 거예요. 매일 혈압을 재고 기록하고 금연을 실천하고 채소와 생선 위주의 식단으로 바꾸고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운동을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히 자는 거예요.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바꿔나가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만약 계속 잘못 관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고혈압을 방치하고 담배를 계속 피우고 기름진 음식을 과식하고 운동 없이 지내고 스트레스 받으며 잠 못 자는 생활을 계속한다면요? 혈관은 서서히 약해지고 어느 날 갑자기 터지거나 막힐 거예요. 그때는 이미 늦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달라져요. 혈압이 안정되고 혈관이 튼튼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머리도 맑아지고 몸도 가벼워져요. 뇌출혈 같은 큰 병 걱정 없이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상담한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박은희님처럼 간단한 생활 습관 변화만으로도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셨거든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바로 매일 아침 혈압을 확인하는 습관을 만드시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온 후 오 분 정도 안정을 취하고 혈압을 재보세요. 그리고 수치를 꼭 기록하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평생을 지켜줄 거예요. 혈압 수치의 변화를 통해 여러분의 혈관 상태를 매일 확인할 수 있거든요. 문제가 생겨도 초기에 발견할 수 있고 생활습관 변화의 효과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혈압계가 없으시다면 이번 주 안에 하나 장만하세요. 이만 원 정도면 좋은 것으로 살 수 있어요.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투자라고 생각하세요. 매일 재는 게 귀찮으시더라도 처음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와도 연결되는 혈관 건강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 뇌출혈뿐만 아니라 혈관성 치매의 위험도 높아지거든요. 혈관을 건강하게 지키는 것이 치매 예방에도 얼마나 중요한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어요. 특히 혈관 건강과 기억력의 관계, 그리고 치매를 막는 구체적인 생활 수칙들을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오늘 내용과 연결되는 중요한 정보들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본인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더 깊이 다루겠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 중에서 실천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그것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더 쉬운 방법이나 대안을 찾아드릴게요. 지금까지 뇌혈관 노화를 연구해온 김도현 박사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혈관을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변화를 시작하시겠습니까?